편입을 경험했기에 합격은 튜나입니다. 편입 합격은 튜나 편입.
네, 안녕하세요. 송두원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뭐 PPT 띄울 필요도 없이 기초수학 오리엔테이션을 조금 간략하게 좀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정보나 뭐 공부 방법이나 이런 것들 좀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고, 뭐 길진 않을 겁니다. <laughs> 마찬가지로 짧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1년간 찍었던 커리큘럼, 그러니까 1년간 커리큘럼을 소개하는 오리엔테이션 영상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계속해서 했었는데, 지금 일단 편입수학의 난이도가요, 여러분들. 지금 참고로 오늘은 2025년 대비예요. 2025년 대비. 2025 대비 학생들을 위해서 찍고 있는 거고, 뭐 이후에 만약에 이 강의가 무료로 풀린다면 다시 그 이후에 학생들도 계속해서 들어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2025년 편입이 아니라 지금 편입 수학의 일단 전반적인 난이도가요, 여러분들. 이야기를 계속 했었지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정말로. 한 2022년 정도 편입수학 시험지, 그러니까 기출 봤을 때는 그때까지만 해도 조금 제가 체감을 그렇게 많이 못했는데, 확실히 최근 들어서 뭐 작년도 기출도 그렇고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가 저는 결코 꺾일 거라고 보진 않아요. 꺾일 거라고 보진 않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2025년 대비 학생분들은 더 어려운 시험을 만나게 되겠죠. 우리는 어쨌든 어려운 시험에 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이제 어쨌든 합격할 수 있는 학교가 많아질 테니까. 그래서 이제 뭐 그냥 난이도가 무작정 이제 어려워졌으니까 열심히 공부해라 이건 아니고, 사실 난이도가 어려워졌으니까 여러분들의 이제 공부 방향이 이전에 옛날 사람들이 편입수학 공부를 했던 방향과는 약간은 달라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느껴요. 그래서 편입수학 난이도 이거 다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건데 좀 길어지지만 그래서 짧게 얘기할 테니까 들어주세요. 일단 편입수학은 이제 기초수학부터 시작을 할 거고, 기초수학이 끝나면 이제 미적분을 합니다. 일변수 미적분이겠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미적분이 끝이 나면 이제 거의 대부분의 선생님들, 뭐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선형대수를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변수 미적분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업수학 1, 이제 공수 이제 1, 2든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지금 편입수학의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부분은 제가 느끼기에는 이쪽 부분에서의 난이도가 확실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변수랑 공수 쪽 원래도 문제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서 문제가 이제 더 나오고 심지어 이제 계산 과정이나 뭐 이런 어떤 좀 복잡한 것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막 수능처럼 막 어렵게 내는 건 아니에요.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수능처럼 킬러 문항, 뭐 옛날로 따지면 뭐 21번, 29번, 30번, 뭐 아는 분들도 있겠죠. 어쨌든 그런 느낌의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라 뭔가 이쪽에서 이제 계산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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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해져. 계산이 자꾸 자꾸 복잡해져. 혹은 맨 마지막에 정답을 고르지를 못하겠어. 정답을 고르지 못하겠어. 그러니까 답을 다 풀었거든. 그러니까 문제를 다 풀어요. 왜? 내가 계속해서 풀 수 있는 방향을 계속해서 제시를 여러분한테 세뇌하듯이 하기 때문에 다 풀어. 근데 맨 마지막에 정답을 못 골라요. 계산을 다 해놓고. 이런 경우가 왜 이런 일이 자꾸 자꾸 생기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게 딸려서 그래.
기초수학이 딸려서 그렇습니다. 기초수학이. 이제 기초수학이라고 하면 이제 중학교 한 3학년 내용부터 제가 따지기엔 한 고등학교 한 1, 2학년 고2 정도까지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빈약하다라고 하면은 여기까지는 그래도 조금 커버가 되거든요. 알아서 미적부터 이제 선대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쉬운 편이라서 아직까지는 커버가 되는데 이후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디테일이 딸립니다. 디테일 잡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중에 다변수나 공수가 어려워지니까 다변수나 공수를 나중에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인드가 절대 안 된다고. 다변수나 공수를 아무리 열심히 해봐도 어차피 정답 못 골라요. 어차피 계산 복잡해. 근데 이런 것들을 어디서부터 해결하냐면 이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고 또 노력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기초수학에다가 이제 조금 저희가 힘을 실어서 작년 강의를 뭐 들으신 학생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작년에서 좀 많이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제가 강의를 다시 촬영을 했습니다. 전범위 일단 기초수학 전범위 전부 다 스튜디오 강의로 촬영을 했고 지금은 이제 강의 촬영이 완료된 상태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안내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디테일한 얘기는 나중에 더 할 거예요. 계속해서 기초수학 끝나고 이제 미적분 하고 뭐 선형대수 할 때부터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겠지만 어찌됐든 지금은 기초수학에다가 우리가 조금 힘을 실어야 될 때다. 언제? 지금 우리 2025년 대비 학생들은 뭐 나중에 제 수업을 듣든 안 듣든 기초수학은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기초수학을 누구보다 조금 편입수학에 가깝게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찍게 된 겁니다. EBS, 그러니까 뭐 사설 인강, 그러니까 수능 인강 쪽에 이제 정승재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게 어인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뭐 많이 아시죠? 뭐 노래도 부르시고 되게 재밌으신 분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정승재 선생님이 어쨌든 사설 학원에 계신데 정승재 선생님이 EBS에 있을 때 찍었던 거의 알 사람들은 다 알걸? 50일 수학이라고 있거든요. EBS에서 있는 50일 수학. 그래서 50일 수학을 좀 편입하기 전에 혼자서 공부를 하는 이공계 학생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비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아예 내가 수학 수준이 지금 중3에서 고2 내용이 그래도 가물가물한데 막 어려워 이런 정도면은 안 들어도 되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중3에서 고2 내용은 뭐 들어본 적도 없고 나는 인수분해도 못해. 사칙연산도 어려워. 그러면은 사실 조금 문제가 있는 거잖아. 그죠? 그럼 이제 사실 뭐 초등학교 진짜 한 6학년부터 이제 한 중학교 2학년 내용, 그러니까 이 정도의 내용도 잘 모르는 노베이스다 내가.
내가 이 정도의 내용도 모르는 노베이스다 라고 하면은 사실은 바로 제 기초수학 강의로 넘어오는 것보다는 50일 수학을 들으시는 걸 일단 저는 추천을 합니다. 이 정도 내용. 이 정도 내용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 삼각형의 넓이를 못 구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대학 수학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혹은 2차 방정식 인수분해 못할 수 있지만 좀 가물가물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인수분해라는 게 지금 내가 잠깐 헷갈리는데 아, 금방 하니까 되네. 이 정도면은 들어도 되거든. 근데 만약에 그것도 모르겠다, 내가 완전 노베다. 그러면 50일 수학부터 하셔야 돼요. 어차피 이거는 무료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 어찌됐든 뭐 이런 사람들은 50일 수학 하고 나서 넘어오시면 됩니다. 제 기초 수학으로. 근데 내가 인수분해는 한다. 그러면 그냥 제 강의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냥 바로 기초수학부터 진행을 해도 되고, 일단 기초수학은 지금 총 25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 기초수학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고로 EBS 50일 수학은 총 69강이에요. 여러분들 꽤 많습니다. 꽤 많아. 근데 편입수학 기초수학이랑은 좀 결이 달라요. 50일 수학의 69강은 편입수학 기초수학이랑은 좀 결이 많이 다르다고. 여러분들이 같은 수학이라고 해가지고 수능 수학이랑 편입 수학이랑 다 똑같겠지, 뭐 기초수학 배우는 게 다 거기서 거기겠지, 이런 생각을 일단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수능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찍은 중학교 내용부터 이제 고등학교 한 2학년 내용까지를 전체적으로 돌리는 강의고, 저는 어찌됐든 편입 수학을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들은 편입할 거잖아. 수능 볼 거 아니잖아요. 그죠? 수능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대학 수학에서 나오는, 앞으로 우리가 미적도 하고 대학 미적분이겠죠. 대학교 선형대수도 하고 다변수도 하고 공업수학도 할 텐데, 이때 계속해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뭐가 있을까요? 뭐 방정식이나 뭐 방정식, 뭐 부등식, 뭐 기본적인 뭐 도형, 뭐 기본적인 뭐 어떤 집합적인 내용, 뭐 여러 가지 기본적인 함수들, 나랑 어느 정도 말이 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나오게 될 텐데, 이런 것들 위주로 다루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대학교 편입 수학에서 다루게 되는 어떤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루는 게 이 기초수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그래서 이 50일 수학은 생각보다 엄청 지엽적이에요. 양이 많잖아. 오래 걸려요. 좀 중고등학교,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수능 강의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 건데, 아까 말했지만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거에 유무로 잘 따져가지고 강의를 선택해서 들으시면 돼요. 근데 어쨌든 50일 수학을 들어도 내 기초수학은 이후에 다시 들어야 되는 거고, 본론으로 들어와서, 자, 제 기초수학은 총 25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단원은 총 3개입니다. 일단 수학상, 그리고 수학하, 그리고 원래는 수1 배우고 나서 이제 수2 이렇게 배워야 되는데 저는 그냥 수학 1, 2 이렇게 묶었어요. 수 1, 2. 왜냐면 사실 수학 상이랑 하는요, 여러분들. 수학 상이랑 하는 가르치는 선생님이 얼마 없어요. 이 편입판에서. 그래서 내가 조금 꼼꼼하게 찍으려다 보니까 이쪽 강의 길이가 좀 길어요. 길이가 여기가 엄청나게 길어. 엄청나게 깁니다. 근데 수학 1, 2는요, 여러분들. 뭘 배우냐면 여기서 뭐 로그 함수나 뭐 지수 함수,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생각하시면 돼요. 삼각함수, 그리고 뭐 미분도 배우고요. 뭐 적분도 배우거든. 근데 대부분의 편입 수학 선생님들이, 저 말고 이제 다른 학원 선생님들이 기초수학 강좌가 엄청나게 짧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만 가르치거든. 요거만 가르쳐요. 되게 짧거든요. 근데 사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나중에 이런 거 있잖아. 정답을 잘 못 고르는 일이 생긴다고. 이 정답을 잘 못 고르는 일이 생기는 이유는 사실 이거 못해서가 아니라 이거 못해서요. 이쪽, 이쪽, 이쪽. 수학 상이랑 하에서 방정식, 부등식, 도형 이런 거 다 나오거든요. 이쪽을 못해가지고 못하는 건데 대부분의 다른 선생님들은 이쪽만 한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바꿨습니다. 순서를. 어떻게? 저는 이쪽을 안 해요. 수학 상이랑 하 위주로 커버를 칠 거고, 그렇다고 이걸 아예 안 하냐? 아닙니다. 여기서는 로그 함수랑 지수 함수까지만 다뤄줄 거예요. 로그 함수랑 지수 함수까지만 다뤄줄 거다. 나머지 이제 삼각함수, 뭐 그리고 미분, 적분 뭐 이런 거는 어차피 언제 배우냐면 이거 할 때 배울 거예요. 우리 미적분 1에서. 그러니까 삼각함수, 미분, 적분 이런 걸 기초수학에다가 끼는 게 아니라고요. 어차피 내용이 똑같이 겹쳐. 고등학교 거랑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차라리 이제 정규 커리. 정규 커리가 어디죠? 이제 미적분 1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미적분 1. 미적분 1에서 이제 진행을 쭉 하게 될 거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당연히 수학 상하, 수학 1, 2 순서대로 난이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겠죠. 그쵸? 난이도가 올라갈 거 아니야. 그죠? 상식적으로. 순서대로 배우는 거니까. 근데 나는 일단 양을 보면 다 거꾸로라고요. 거꾸로. 거꾸로. 그러니까 양은 위로 갈수록, 그러니까 수학 상위 양이 제일 많아. 교재를 보시면 한번 봐보세요. 교재를 보시면 수학 상위 양이 제일 많고 다음 수학하가 많고 수학 1, 2 되게 짧아요. 응? 왜? 왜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나중에 정답을 못 고르는 이유는 이거 못해서가 아니라 진짜 수학 상하를 못해서요. 수학 상하를 제대로 찍어둔 강의가 얼마 없어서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선택을 하는 게 원래는 EBS의 50일 수학이었는데 이거를 예방하고자 제가 이제 기초수학을 촬영을 하게 된 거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기초수학이 끝이 나면 이제 바로 미적분 1으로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현강 학생들이 있어요. 지금 현강 학생들이 있는데, 현강 학생들은 기초수학을 떼고 미적분을 들어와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현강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닌 사람들은 넘기시면 됩니다. 자, 현강 학생들 기준으로 기초수학을 떼고 미적분으로 넘어가야 되나요? 아니에요. 일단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일단 기초수학 커리큘럼을 짤 때 애초에 기초수학을 다 스튜디오 강의로 촬영을 했기 때문에 기초수학을 이제 인강으로 쭉 진행을 하면서 미적분을 현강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게 같이, 그러니까 동시에 이제 병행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커리큘럼을 짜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병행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이제 배치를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뭐 당연히 사실은 기초수학 끝나고 나서 미적분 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게 이제 사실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케이스가 좀 대부분의 학생들이기 때문에 뭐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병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미적분 현강 쭉 진행하면서 기초수학은 인강으로 제가 어떻게 할 거냐, 숙제 나갈 겁니다. 숙제로 이제 기초수학을 조금 따라오는 식으로 저희가 현강 진도를 나가게 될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사실 더 이야기할 게 많습니다. 많아요. 기초수학 관련해서. 근데 뭐 또 너무 길면 여러분들이 OT를 끝까지 안 봐요, 어차피. 그래서 그냥 여기서 끊고 그냥 바로 기초수학 1강으로 넘어가서 저희 기초수학 1강에서 아마 처음으로 배우는 게 막 이런 거 배울 겁니다. 아마 뭐 했었더라? 뭐 항, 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에서 뭐 상수항이 뭔지, 상수항이 뭡니까? 그 뭐 2차 항의 계수가 뭡니까? 2차 항의 계수 몇이에요 이거? 1이죠. 상수항은 뭐고? 2죠. 이 식에서 이 방정식 뭐예요? 는 0이라고 칩시다. 이 방정식에서 항의 개수가 몇 개예요? 3개죠. 뭐 이런 것들 먼저 해요. 되게 기초 중에 기초부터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초수학 1강에서 진행을 하면 될 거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끝낼게요. 자, 지금 내가 어느 정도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다. 내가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수능 수학으로 전 나형, 수학 나형, 그러니까 문과 기준으로는 나형은 일단은 무조건 2등급 위쪽이 이제 베이스고요. 뭐 3등급부터는 솔직히 그냥 뭐 모르겠어, 나도 문과는. 근데 이제 2등급 이상은 확실히 베이스인데 3등급은 그 3등급 안에서도 잘하는 애들이 있고 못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 3등급을 일단 베이스라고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가형은 이제 1등급, 2등급, 3등급 초반까지, 이건 수능 기준이에요. 3등급 초반까지는 내가 베이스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분들도 들어야 돼요. 기초수학은 참고로 다 들어야 돼. 그러니까 no base만 기초수학을 듣나요? 그거 아니에요. 절대로. 이게 제일 중요한 사실이야. 왜냐면 베이스가 있든 없든 어차피 여러분들 수학 공부 안 한 지 얼마나 됐어? 꽤 오래됐을걸요? 기억은 안 나겠지만 수학 공부 안 한 지 꽤 오래됐을 거란 말이야.
뭐 한 일단 기본적으로 1년 넘었을 텐데 그래도 우리가 어쨌든 편입을 하려면 뭐 일반 편입을 하려면 일단 21살에 할 테니까, 그죠? 우리 19살 때 수학 공부했던 게 마지막일 거잖아요. 뭐 20살 때 수학 공부하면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그죠? 그래서 수학 공부 안 한 지 좀 오래됐고 이미 머릿속에서 여러분들은 안다고 착각하고 있겠지만 가물가물한 것들이 많을 겁니다. 이 디테일 같은 거 못 잡아요. 그런 것들을 기초수학에서 잡아야 돼. 베이스 있는 학생들도. 베이스 있는 학생들도 반드시 수강을 하는 겁니다. 베이스 없는 학생들은 보통 기초수학을 거의 뭐 많이 가져가면은 4주에서 한 5주까지도 진행을 하거든요. 복습까지 맡기면서 거의 완벽하게 끝날 때까지 4주에서 5주 정도 잡는데, 그래도 이렇게 말했던 이제 베이스 있는 학생들 있죠. 이런 학생들은 진짜 빠르면 1주, 보통은 그냥 2주까지는 가죠. 정도면 끝나. 근데 1주에서 2주 정도 떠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다변수랑 공수에서 파워, 힘 좀 파이팅 할 수 있다면 1주에서 2주 정도는 지금 시기에 쓰는 거는 절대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뭐 시간 아깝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분명히 다 아는 걸 거야. 당연히 나형 2등급에 뭐 가형 1등급, 2등급, 3등급 이런 사람들이 아니 이게 이차항의 계수가 뭔지 상수항이 뭔지 이거 모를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그냥 마지막 점검. 내가 앞으로 수학하면서 다시는 내가 기초수학 안 볼 거야. 뭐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점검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기초수학을 빠르게 수강을 해주시고, 생각보다 어려운 내용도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기초수학은 정승재 선생님이 하는 그 50일 수학의 기초수학이랑 결이 다르다고요. 내가 말했죠. 대학교에서 사용하는 방정식, 부등식, 도형 이런 것들을 위주로 좀 가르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역함수 이런 것들 고등학교 때 배웠던 개념에서 확장시켜 줄 거예요. 뭐 유리함수 관련해서도 조금 대학 수학에서 유리함수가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뭐 너무 디테일한 얘기는 그래서 마무리를 하겠지만 어쨌든 베이스 있는 학생들도 최대한 다 수강을 하시고 기초수학 강의가 끝이 나면 그 이후에 미적분 1 커리큘럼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리엔테이션, 기초수학 오리엔테이션 마무리를 할 거고 바로 1강에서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편입을 경험했기에 합격은 튜나입니다. 편입 합격은 튜나 편입.